요즘 어디가 불이 났네요, 여기. 어... 불이 났습니다, 지금. 여러분들, 정말로 불은 위험한 겁니다. 여러분들, 특히 저 가스, 매, 저 매연이, 매연이 엄청나게 독해요. 어, 어. 매연 되게 안 좋은데, 매연이요, 여러분들 이거. 실시간 지금 현재 불이네요, 현재 불. 바람도 많이 불고. 고속도로, 도, 아, 버스. 큰 문제는 없겠죠? 어, 저 앞에 차 막히면은 나 못 돌아가는데. 차량을 통제하진 않았겠죠, 설마? 제가 딱 가는 타이밍인데. Oh my God. 지금 실시간이에요, 실시간, 여러분들, 실시간. 어. 일단 뭐 안전하게 주행하면서 현장 가는 길이 아니에요, 지금 매장 가는 길인데. <laughs> 딱 어떻게 이런 때 불이 났네요. 어, 매연 좌우, 지금 되게 자욱해요, 지금. 지금 매연을 툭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크게 문제 없길 바랍니다. 어, 이거 밟으면 안 되지 않나, 이거? 이거 밟으면 안 되지 않나? 밟아도 괜찮나? 어, 괜찮구나. 그렇게 만들었겠죠? 안전하기 바랍니다.